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엔 트래블엔입니다. 이번 시간엔 파리의 상징인 에펠탑에 숨겨진 매혹적인 비밀 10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에펠탑은 매년 수백만 명의 방문객이 찾는 프랑스를 대표하는 기념물입니다. 프랑스 혁명 100주년과 1889년 세계 박람회를 기념하기 위해 건설된 이 철제 격자탑은 오늘날 프랑스의 영원한 아이콘이 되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에펠탑에 얽힌 매혹적인 이야기 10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구스타브 에펠이 설계한 에펠탑은 설계 공모전에서 100여 개 이상의 경쟁작을 물리치고 당당히 최종 승자로 선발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프랑스를 대표하는 대문호 알렉상드르 뒤마를 비롯한 수많은 프랑스의 지식인과 예술가들은 이 철제 건축물 건설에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펠탑은 1889년 세계 박람회에서 성공적으로 데뷔하며 프랑스 혁명 100주년을 기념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최초 건축 당시 에펠탑의 높이는 300m로 1930년 319m의 크라이슬러 빌딩이 완공되기 전까지 40여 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인공 구조물이었습니다. 육안으로 보이지 않지만 에펠탑은 강한 바람과 폭풍우를 만나면 흔들립니다. 또한 강한 태양열은 철을 팽창시켜 에펠탑을 더욱 높아지게 만들고 한쪽 면이 직사광선을 강하게 받아 더 빨리 뜨거워지면 약 15cm 정도 기울어지기도 합니다. 에펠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7년마다 이루어지는 도색 작업에는 약 60톤의 페인트가 사용되며 이는 수작업으로 진행됩니다. 여기에 특별히 훈련된 50여 명의 전문가는 정기적으로 부식 여부를 검사하고 유지보수를 진행합니다. 에펠탑의 빛의 쇼는 2만 개의 전구로 구성되며 프랑스 저작권 법에 의해 보호받고 있습니다. 단 상업적 용도로 사용될 때에만 제한이 있으며 일반적인 촬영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동안 에펠탑은 프랑스의 저항운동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1940년 독일이 파리를 점령하자 프랑스군은 에펠탑의 엘리베이터 케이블을 절단해 히틀러가 에펠탑에 오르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1944년 8월 히틀러는 파리와 에펠탑의 파괴를 명령했으나 독일군 장교 디트리히 폰 콜티츠의 명령 불복종으로 파리 시내와 에펠탑은 그 원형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구스타브 에펠은 비밀리에 에펠탑 꼭대기에 자신의 아파트를 마련했습니다. 이에 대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자 파리 상류사회는 이곳에서 투숙하기 위해 에펠에게 많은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모두 거절하고 이곳을 토마스 에디슨 같은 저명 인사들의 접대 장소로 사용했습니다. 오늘날 이 아파트 내부에는 에펠과 그의 딸, 그리고 에디슨의 밀랍 인형이 있으며 방문객은 창문을 통해 내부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에펠탑은 1889년 세계 박람회 이후 에펠에게 20년 동안 임대되었습니다. 임대 종료 이후 에펠탑은 철거가 예정되었는데 그 사이 탑 꼭대기에 송신탑이 추가되며 임대 기간은 70년 더 연장되었습니다. 두 번의 임대가 종료된 1980년 에펠탑은 원칙적으로 철거 논의가 이루어져야 했지만 그 사이 파리지앵의 삶 속 깊이 녹아든 에펠탑에 대한 철거 논의는 그 의미를 잃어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1967년 몬트리올 시장 장 드라포와 프랑스 대통령 샤를 드골은 엑스포 67 동안 에펠탑을 몬트리올로 옮겨 랜드마크로 활용하는 비밀 협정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분해와 조립의 기술적 문제와 파리의 상징적 랜드마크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에펠탑 운영사와 관리기관의 우려로 최종 무산되었습니다. 에펠탑 꼭대기에는 멋진 전망을 자랑하는 샴페인 바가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 탑 꼭대기까지 오를 용기가 있다면 이곳에 꼭 들러보세요. 에펠탑은 단순한 철제 구조물이 아니라 프랑스의 역사와 문화, 기술적 혁신을 상징하는 기념비적인 존재입니다. 비록 논란 속에 탄생했지만 오늘날 에펠탑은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랜드마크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에펠탑에 얽힌 놀라운 이야기들이 마음에 드셨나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여행 팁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